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 해볼 스팀의 무료 게임은 지에이에스피라는 게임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무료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부정, 아 뭐냐 압도적으로 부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이죠. 대체 얼마나 개판이면 무료 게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쓰레기 취급을 받는가? 제가 오늘 한번 미리 깔아봤습니다. 해보도록 하죠. 아... 플레이. 대체 게임에 얼마나 개판을 쳐놓으면은 저런 평가를 받는 거죠? 무료 게임이잖아요. 아무리 무료 게임이라도. 어, 소리가 있어. 저번에는 소리가 없는 게임이었는데 이번 소리가 있는 게임이야. 어... 우선 이 쓰레기를 만든 사람들이나 얼추 둘러볼까요? 아니면 그냥 그래, 게임을 일단 해봅시다. 스타트 게임. 문? Unlock 마스. 디엘씨라고? 삼천삼백 원의 디엘씨를 파네? 무료 게임에 디엘씨가 있어요. 어, 뭐 당연히 디엘씨 장사로 또 해서 돈을 받아야겠지만 이게 정상적인 디엘씨로는 보이지가 않네요.
Hello? Hello?
아, 일단 해보고 해봅시다. 문. 위험. 이 게임은 어 뭐 야 씨발 읽고 있는데
Hello? Respond. Are you okay? Hello?
나도 케이 씨.
Respond!
뭐야?
Look, it seems communications are down on your end, but we can see you are receiving us just fine.
어, 집이야? 움직임 왜 이래 이거? 어?
I guess for now I'll guide you to the other team members.
뭐야?
It seems your capsule crash landed miles from the L Z.
캐시 더 뭐라고? 뭐야 이렇게 이렇게 막 왜 이렇게 게임이 이러지?
You need to meet up with the others before your O two runs low. Your H U D should be live and tracking the G P S signal on the other members.
뭐야? What the 씨.
Hmm. This is weird.
저 뭐야?
It seems to be showing five unknown signals.
아이, 닥쳐봐 좀.
There must be a glitch in your visor. We're unsure which is the right signal. You're gonna have to choose one and hope for the best.
어, 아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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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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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Your O two tank wasn't built for long surface trips, so you only get one chance to choose.
아니 뭐야? 아니 씨발 뭐야 이거?
Because I don't think the oxygen will hold out long, so you better hurry. Good luck, sir.
우와, 뭐, 뭐, 어,
We're all praying for you.
이게 뭔데?
오, 야. 아, 운석을, 아이씨. 어, 운석을 피해라. 어, 알았어, 알았어. 달이라서 중력이 없나봐. 아우치! 한마디로 운석 백 대 맞으면 이제 뒤진다는 건가? 아니면은 뭔데? 게임을 이해할 수가 없어. 오야, 씨! 운석이 왜, 운석이 졸라 빠르잖아. 아, 게임은 음악이 하나만 나오고요. 그 외 효과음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적어도 쳐맞았을 때 충격음이라도 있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없으니까 화면상에 붉어지는 걸로밖에 알 수가 없네요. 적어도 쳐맞을 때 몸에서 나는 소리는 있을 텐데 말이에요. 우주에도. 에, 갈 거야. 아, 씨발, 또 쳐맞았어. 오. 음. 고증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우-, 직접 달에서 운석을 쳐맞기 전까지는 모르겠죠. 오씨, 뭐야 이거? 공중에 에, 팔로우 정도는 해놨어야지. 뭐 뭐냐 이거? <laughs> 이 게임이 왜 최악의 평가를 받았는지 알 것 같아요. 씨, 아, 내 몸 움직였네. 아, 못 피했어? 아, 왜 다는지도 모르겠어, 피가. 심지어 마우스가, 심지어 마우스가 그 뭐지? 그, 안 사라져요. 보이, 보이십니까? 화면에? 화면에 이게 마우스가 안 사라져. 분명 이건 전체 화면이 게임일 텐데 말이에요. 마우스가 안 사라집니다. 이게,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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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 게임이 왜 최악의 평가를 받는지 점점 알 것 같아요. 컨셉도 뭔 지랄이, 아, 어, 죄송합니다. 뭔 짓인지 모르겠고, 운석, 아, 운석을 피해서 저기까지 가라 인 것 같긴 한데, 옥시즌 레벨, 옥시즌 레벨이 구십오 퍼센트인 거야? 피가 구십오 퍼센트인 거야?
모르겠습니다. 영어로 뭐라 블라 블라 했는데 일단 가봐야 할 것 같아요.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일단 뜬금없이 달에서 시작했거든요. 중력도 적고 마우스 회전도 이상한 주제에 마우스까지 안 사라집니다. 전체 화면에서. 아무리 무료 게임이라지만 이 정도는 수정을 했어야 됐다고 봅니다. 아니 씨. 어. 근데 옥시즌 레벨이 실시간으로 다는 게 아니라 쳐맞으면 주는 것 같아요. 아마도 저게 옥시즌 레벨이 아닌가? 그러면은 음... 여기 옥시즌 레벨 숫자가 아닌 걸 수도 있어요. 그럼 왜 헷갈리게 저 밑에다가 써놨냐고. 분명 게임 인터페이스도 굉장히 불쾌하고요. <clears throat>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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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시작한 거 해봅시다. 기본적인 음악하고, 예. 제가 생각할 때는요, 적어도 어딘가에 부딪히면은 그런 소리 정도는 들리지 않을까 합니다. 왜? 우주, 우주복 안쪽에 나는 소리잖아요. 그거는 뭔가 부딪히니까 그 정도는 날 수 있죠. 그런데 그 정도 효과음도 넣지 않았다는 거는, 아, 이건 고증을 핑계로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아무리 무료 게임이라지만. <clears throat> 어. 그니까 뭐에 쳐맞았는지도 모르겠어요. 뭐 날아온대. 날아오는 건 알겠어. 예, 눈에 보이는 거는 보이는 거 안 보이게 날아오는 것도 있나 봐. 아니, 느낌표로 경고를 해주면 뭐해. 뭐야 뭐야 뭐야. 분명히 내 시야에서 피한 것 같은데도. 그리고 노래가 졸라게 마음에 안 들어요. 어떻게 노래를 선정해도 이딴 걸 선정할 수가 있지? 노래 못 꺼 이거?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에이, 노래가 노래 끄는 게 뭐 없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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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 미친 게임가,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거친 말을 쓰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음, 그러게요. 아, 아! 아니, 그니까 뭐에 맞는 거냐고! 운석이 저래? 달에서 사는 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 마우스 회전도 굉장히 이상해, 이 게임. 좀 뭔가 많이 미끄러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딱딱 되는 느낌도 아니고, 그리고 마우스 커서는 왜 안 사라지냐고. 어? 이게 지금 내가 가진 최대 불만이야. 마우스 커서가 왜 안 사라져? 전체 화면에서! 게임이! 다른 무료 게임 적어도 이건 마우스 커서가 필요하죠. 아. 아니야, 일단은 저기까진 가봐야지. 이백 미터 남은 데까진 가봐야지. 여기까지 걸어온 게 아깝잖아요. 나 살다 살다 마우스 커서가 안 없어지는 게임은 처음이야. 이게 뭐냐고, 이게. 이거 여기 옥시즌 레벨은 왜 써놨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쳐맞는다고 산소가 빠져나가나? 그러면은 우주선, 아니 뭐지? 우주복에 구멍이 뚫렸다는 소린데, 그럼 진작에 뒤졌다는 소리야. 한마디로 옥시즌 레벨은 아닌 것 같은데 대체 저기 옥시즌 레벨은 오른쪽 아래 왜 써있냐는 거죠. 아! 맞을 때마다 아래쪽에 있는 퍼센테이지가 달고 왼쪽에는 방패 표시가 있죠. 내구도인 것 같긴 한데, 아, 일단 그래서 첫 번째 물음표에 도착했습니다. Unknown signal. 그래서 이거 가지고 뭘 하죠? 짜짜라. 뭐 어쩌라는 거예요. 여기서 나가는 건 것 같은데 아무 키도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목적으로 만든 게임인지도 모르겠어요. 뭘 어쩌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에서 뭐 어째? 스페이스바, 컨트롤, C, V, F, E, Q, W, E. 이 게임은 이에스씨 눌러서 나가는 게 최고네요. 아...
Hello? Respond.